어, 네, 누구시죠? 선생님이 잠깐 화장실 가셔가지고 예, 제가 막간을 이용해서 오 분 동안 예, 뭔가 설명하려고 왔습니다. 예, 예. 어, 사실 제가 학생부 지금 있잖아요, 그죠? 학생부 있고 담배를 진짜 담당하고 있거든요. 우리 학생들에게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혹시 담배 피면 몸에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너무 당연한 질문한 것 같은데. 어, 자, 근데 왜 담배 피는 사람들이 담배를 쉽게 못 끊을까요? 어, 일단 담배 피는 걸 습관 때문이라고 못 끊는 분이 계시는데 그건 아니고 사실은 그 특정 중독을 일으키는 강력한 성분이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 성분이 뭘까요? 네, 맞습니다. 니코틴이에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대본 보고 할게요. 네, 대본. 네. 네. 어, 담배에는 니코틴 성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마약처럼 중독되기 쉽기 때문에 각종 질병, 질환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담배를 기호식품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고 어, 혹시 여기서 담배를 한 번도 안 피워본 학생 있나요? 아, 네, 질문 잘못했네요. 담배를 네. 어, 예, 내리시고요. 어, 아, 내리십시오, 내리십시오. 네. 담배에 대한 호기심이 있을 수는 있거든요. 있는데 대신 중요한 것은 누군가가 담배를 권유한다든지 호기심이 생길 때마다 그 첫 시작을 끊어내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옆에서 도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 여기서 혹시 담배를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면서 담배를 계속 피고 있는 학생이 있나요? 어, 없습니까? 예, 어, 고생이 많고요. 어, 예, 선생님하고 학생한테 도움을 요청하시거나 상담사 선생님들 또 어떤 프로그램이 되게 많아요. 거기에서 여러분이 도움 요청하시면 담배를 끊는다는데 혹시 담배 넣어줄 사람 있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 반드시 주변 어른한테 좀 친구한테 도움을 요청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혹시 질문 있나요?
선생님!
예, 예. 아까 춤 잘 추던데. 네.
아, 제가 어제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요.
네.
엉덩이는 한 개인가요? 두 개인가요?
어, 제가 한 번도 살면서 그 생각 못 해본 것 같은데 한 개입니다. 예, 예, 예.
아, 아, 내 말 맞잖아.
어, 두 개 같은 한 개. 예, 예.
내가 한 개라고 했잖아.
두 개 같은 한 개. 예, 예.
쪼개져 있는데요?
아, 그렇습니까? 어쨌든 한 개예요. 네, 네. 그럼요. 그럼 쉬었다가 수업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는 간단하게 물러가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